저 샴푸.
샴푸.
네. 저는 염색 한 번 적이 없어서.
좋아,
뭐 한번 해주실래요?
네.
자.
네. 끝났어요.
아, 진짜 감으면 안 되고요. 광고에서 진짜로 감으면 안 되고요.
아, 이거 신선한데? 안 쳐다보고 들고 끝.
네.
하나, 감고.
둘, 셋.
저는 술 찍고 싶어요.
술 어떤 술? 약간 좀 순한 술? 맥주?
맥주?
아, 맥주.
네.
맥주 좋아해요, 평소에?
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
나쁘지 않아요?
보통 좋아하냐고 그러면 네라고 하는데.
조금 카리스마도 있어야 되고.
그렇지.
좀 멋있어야 되니까.
네.
물이라 순하다. 물이라 순하다.
선택하시세요?
아, 아니요, 아니요.
저 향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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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좋다.
좋다. 네. 슈화는요? 있죠? 자, 레디, 액션. 자, 레디, 액션.
마지막에 하하하로.
거울 보면.
여기까지입니다.
멘트 같은 거 없어요, 멘트?
있어요.
네. 둘, 셋.
예뻐?
아니. 뭐라도.